우와, 멋있다.
샬롬, 샬롬 정원이에요. 와, 여기 요즘에 큰 물고기를 많이
알았어.
자, 이제 움직여보라, 봐봐요.
어딨어?
저기 있잖아.
아이. 이렇게 막 말 들어가면 안 돼. 다시 찍어.
샬롬, 샬롬, 샬롬.
그게 말이야.
오늘은 물고기들을 관찰해보려고 해요. 저는 샬롬 부장이 아닌 아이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제 채널로 한번 물고기를 다 불러볼게요.
아이고, 잉어가 다 모였네. 5마리 다 모였네.
할머니도 좀 좋아하네요. <laughs> 샬롬, 오늘은 저 준수의 생활 한번 관찰해 볼 거예요. 자, 오늘은 계곡의 성북천 물고기를 관찰해 볼 거예요. 오, 진짜 예쁘네요. 오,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오, 진짜 예뻐요. 오, 세 마리 같네요. 진짜 예쁘네요. 자, 이 공부에 사람들이 관심 많아 보이네. 많아요. 그래서 오늘 많이 보고 갔어요. 자, 그럼 다음 주에, 자, 그럼 준수의 생활 끝. 다음 주에 만나요. 물고기들 안녕.
안녕.
안녕. 샬롬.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려주죠? 꾹꾹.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
<laughs> 할머니 하는 걸 맨날 봐갖고 <laughs> 따라서 하래. 아이씨, 가만있어. 아우, 너무 금붕어 너무 멋지다, 그지? 준아.